이동준, 전북대 퍼스트짐 이동준 H매트로 와주세요. 오성훈, 이동희, 오성훈, 이동희, 오상훈, 이동희 G매트로 오세요. 아토스코리아 오상훈, 무브먼트 이송희 G매트로 오세요. 자, 시상 모르겠습니다. 양재석, 고현석, 박정희, 문주환 본부석으로 오세요. 양재석, 고현석, 박정희, 문주환 본부석으로 오세요. 최호진, 조성민, 김상윤, 이재용, 이재웅 본부석으로 오세요. 최호진, 조성민, 김상윤, 이재웅 본부석으로 오세요. 공병준, 오승현, 이상철, 김동현 본부석으로 오세요. 김민서, 우종욱, 박준영, 이주원 본부석으로 오세요. 김수경, 이미란 C매트로 오세요. 아켄 주짓수 김수경, 소미션스 이미란 C매트로 오세요. 이규상, 존프랭클 분당 이규상 F매트로 오세요. 자.
단상에서 좀 내려와서 대기하시면 올라가시면 안 되거든요.
어디?
진짜지? 진짜예요. 짱가 안 돼요. 안 가요. 너는 대회 끝나면 나하고 농담이야. 너는 가면은 너는 왜 저만 죽고 그래요? 진짜. 너 죽을 죄를 진 거지, 너. 그러면 안 돼. 아니, 정신이 있어 없어.
나가세요. 시상자 아니면 다 나가세요. 박정희. 박정희 선수 본부석으로 빨리 오세요. 박정희 선수. T-Rex 0247. T-Rex 0247. 지금 차를 못 빼고 있는데 T-Rex 0247 차주분 차 좀 빼주세요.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0247 차주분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J43부터 50번까지 대기석에서 대기해주세요. J매트 43에서 50번까지 대기석 대기해주세요. 다시 갑니다. 다시 가요. 7kg. 대기해주세요. 잠깐 대기해주세요. 김민, 우종욱, 박준영, 이주원, 중등부 플러스 70. 우종욱, 박준영, 이주원 본부석으로 오세요. 이름 뭐예요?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65 이상. 4명. 4, 시상. 마이너스 63. 주짓수락 박정희, 중등부 주짓수락 박정희 본부석으로 오세요. 네.
티렉스 0247 차주분, 티렉스 0247 차주분 빨리 와주세요. 티렉스 0247 차주분. 일어나시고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60 퍼스트짐 2000 이주원, 퍼스트짐 2000 이주원 본부석으로 오세요. 현재영.